예, 오늘은 20대 국회 우리 더불어민주당 첫 원내대표를 뽑는 날입니다. 관계무량합니다. 제가 5월 7일, 작년에 5월 7일이 됐으니까 벌써 1년이 됐는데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분당도 되고 또 새롭게 저희 비대위 대표님도 모셨습니다. 처음으로 우리 야당이 일당이 되는 그런 성적표도 받았습니다. 오늘은 20대 저희 일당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를 이끌어갈 사령탑 원내대표를 뽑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 우리 오늘 새롭게 오신 초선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또 많은 경험 가지고 계신 선배 의원님 여러분 계십니다. 앞에 계신 우리 6분의 우리 원내 사령탑의 후보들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성윤 의원님도 한번 돌아서. <laughs> 예, 12년 만에 일당이고, 그리고 또 사실 야당으로 일당은 거의 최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재임 시에 다수당에서 야당에게 일당을 내어준 대통령이 됐습니다. 대통령의 생각들을 우리는 반드시 잘 모셔서, 잘 받들어서 대통령의 생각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역사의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원내 사령탑이 될 의원들을 모시고 사령탑이 될 의원 대표께서 이 나라의 역사의 이정표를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원내대표는 총선 민의에 응답하는 국회가 돼야 될 것입니다. 우선 일당을 만들어주신 우리 국민들께 감사드리고, 일당의 요구인 산적한 민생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국회를 만드실 거라고 각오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이제 최초로 3교섭단체가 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두 교섭단체인 경우도 잘 협상이 안 돼가지고 지지부진했는데, 이제는 새 교섭단체가 우리 일당이 된 우리 당의 리드에 의해서 움직여질 것입니다. 생각하니까 1대1 경우수가 2의 3승이니까 한 6배 정도 되는 줄 알았더니 2의 3승이면 16배입니다. 16배의 경우수를 가지고 우리 오늘 뽑혀질 사령탑께서 여러 경우수를 가지고 이 원내를 운영하고 20대 국회를 이끌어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스럽고 든든합니다. 어떤 분이 새로운 원내대표로 선출되시더라도 잘 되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까 토론회에서 보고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견 발표와 토론을 통해서 이미 비전과 포부를 다 보여주신 두 후배님들께, 그리고 잘 경청해 주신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리고, 당당한 오늘의 결선이 20대 국회 더불어민주당의 승리의 국회가 되는 소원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20대 총선 당선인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원내대표 선거는 저희들이 선거 때 늘 얘기했던 일하는 국회, 생산적 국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무서운 민심의 바다에 우리의 항해를 띄우기 위한, 배를 띄우기 위한 첫 출발입니다. 이 중요하고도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꽉 채우신 우리 20대 당선자 여러분께 우리 함께 뛰는 더불어민주당의 힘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영광으로 우리 원내대표, 첫 원내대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